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산불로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희생도 있었습니다. 이 안타까운 상황이 빨리 종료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하루속히 일상이 회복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염려하거나 낙심할 일이 없습니다. 이재명에 대한 무죄 판결이 세상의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제 얼굴을 너무 크게 클로즈업하시면 조작이 되니까 조금만 클로즈업 해주십시오. 모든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정치 생명을 끊어놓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과 불의한 재판관마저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하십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입니다. 이재명은 170명의 민주당 의원들을 인질로 잡고 파면의 길로 끌고 가야 할 역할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어차피 이재명은 위증교사 항소심에서 구속될 것입니다. 공직선거법 사건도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대장동 사건, 백현동 사건, 성남FC 사건, 대북 송금 사건, 핵폭탄들이 잔뜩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시간에 정확하게 그 폭탄들이 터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 다시 힘을 냅시다. 다시 일어섭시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무에 복귀하실 때까지 우리 끝까지 싸웁시다. 탄핵이 여의치 않자 민주당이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눈에 뵈는 것이 없습니다. 국민을 상대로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을 다시 탄핵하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예 승계하는 국무위원 모두를 차례대로 모조리 즉시 탄핵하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우원식 의장도 제정신이 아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임명도 안 된 마은혁이 재판관이라는 것을 인정해달라고 가처분을 신청하겠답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은 국회가 행정부를 장악해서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선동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행정부를 장악하고 행정부의 기능을 마비시킨다면 공산당이 모든 것을 장악한 북한과 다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진짜 내란이고 진짜 내란 선동입니다. 민주당이 170석의 힘만 믿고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서 북한에서나 가능한 내란을 꾸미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더욱 비상한 각오로 싸워야 할 것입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목숨 걸고 싸워야 할 것입니다. 1948년 5월 31일 제헌 첫 국회가 열린 날 이승만 임시의장은 이렇게 발언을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독립민주국 제1차 회의를 여기서 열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누구도 오늘 있는 것이 사람의 힘만으로 된 것이라고 자랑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윤영 의원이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저는 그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약속했다고 믿습니다. 나 여호와 주가 대한민국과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처음 세워졌을 때 이승만 대통령은 성경에 손을 얹고 이렇게 선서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포 앞에서 나의 직책을 다하기로 맹세합니다. 지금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직무에 복귀해서 하나님과 국민이 부여한 그 직책을 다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 번 더 힘을 냅시다. 우리 다시 일어서서 끝까지 싸웁시다. 대통령께서 직무에 복귀하는 그 순간까지 우리 비장한 각오로 싸웁시다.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뜨거운 가슴이 온 세상을 덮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대한민국이 세워졌을 때 대한민국과 영원히 함께 하셨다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땅 위에 자유민주주의를 세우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세워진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 주시옵소서. 악인을 벌하는 것은 하나님에 속한 것이니 하나님, 오 하나님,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거든 악인을 벌하시고 악인의 손에서 대한민국을 건져 주시옵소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꺾으시고 자유민주주의와 양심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지켜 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우리 끝까지 함께 싸우기로 다짐하면서 Save Korea, save 대한민국, 세이브 윤석열을 함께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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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